두 번째, 휘장이 갈라진 의미는 이겁니다. 누구든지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마, 이런 뜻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누구든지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마. 히브리서 4장 16절 한번 찾아보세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왜 담대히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거든요. 죄인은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 죽을 수 있다고 했어요. 두려운 존재입니다. 근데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 담대히 갈 수 있습니다. 휘장이 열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떤 은혜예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입니다. 이 코로나 때에, 가난할 때에, 병들었을 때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속상했을 때에, 상처받았을 때에, 그때마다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고, 거기서 기도할 수 있고, 거기서 응답받을 수 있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갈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가슴에 품고 있는 사람이 그 은혜의 보좌 앞에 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소의 휘장을 위에서 아래로 쫙 찢으셨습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는 자는 누구든지 기도하라. 내가 응답해 주리라. 네 자신이 좀 부족해도, 너에게 문제가 있고 죄가 있고 좀 성격에 문제가 있고 삶에 문제가 있고 완전히 거룩하지 않고 믿음이 깊지 않아도 누구든지 내게 오라. 내가 응답하여 주리라. 그런 말씀인 거예요. 너와 나 사이에는 이제 가리는 것이 없다. 언제든지 내게 오라. 내가 찢었다. 내가 너에게 응답하리라. 내게 오기만 하면 지성소의 은혜를 부어주리라. 이런 약속이죠. 미국에서 가장 많은 발명품을 만든 사람 중에 한 분이 조지 카버 박사님이죠. 이분은 흑인 노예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주인의 손에 양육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장애가 있는 친구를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의 나이 6살 때였어요. 우리나라 나이로 7살이나 8살 정도 됐겠죠? 그때 어린 나이에 카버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주머니 칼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제가 목발을 만들어서 친구에게 주고 싶어요. 그런데 어린 마음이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흑인 노예인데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해 주실까?
내가 아직 어린데 응답해 주실까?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가 먹다 버린 수박이 옥수수 밑에 깔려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까 이게 웬일이에요? 검정 손잡이가 달린 칼이 그 수박에 꽂혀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조지 카버는 이것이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라고 확신하게 됐어요. 아, 하나님은 어린 흑인 노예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시는구나. 이게요, 이 조지 카버 박사님 그 전기를 읽으면 이게 이 사건이 그의 인생을 바꾼 사건이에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조지 카버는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기도가 삶이었고 기도가 습관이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기도할 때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놀라운 아이디어를 주셨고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 성령의 지혜로 땅콩만 가지고도 발명품을 수백 개를 만들어냈잖아요. 미국 최고의 발명가가 되었고요, 미국 최초의 흑인 박사가 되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도요, 조지 카버 박사님은 흑인이나 백인들에게 굉장히 존경받는 그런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자격이 없어도 믿음이 약해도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아, 전 자격이 없는데요. 예, 우리 자격 없어요. 그러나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보혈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담대히 요구하십시오. 담대히 구하십시오. 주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 때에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은혜를 여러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